웬일로 숑씨가 미용실에 다 왔어 얘?
어, 지원금 받았숑.
지원금? 돈? 그게 뭐야?
어머 진도씨, 민생회복 소비쿠폰 아직도 몰라요? 이건 첫 번째 레슨. 좋은 건 다 같이 알기. 어머, 이 좋은 걸 모르면 어떡해요 진도씨. 민생회복 소비쿠폰 이걸 모른다면 I hate this! 일 인당 십오만 원씩 지원된다는 사실. 비수도권 지역은 삼만 원 추가, 인구 감소 지역은 오만 원 추가래요. 거봐요 진도씨, 민생회복 소비쿠폰 좋다고 했죠? 이제 두 번째 레슨. 행복은 다 같이 갖기.
개는 영어로 cat.
Cat이 아니라 dog이에요.
I like cat.
저런 독불장군! 마음에 드는 게 있나요 진도씨?
소비 쿠폰 쓸게 예.
좋아요.
에겐남으로 외모 업그레이드.
기한으로 못 쓰면 I hate this! 여러분 십일월 삼십일까지 써야 해요. 듣고 있죠? 드디어 세 번째 레슨. 사용기한 놓치지 않기. 좀 더 계획적이어야 돼. 알뜰하게 쓸 수 있게. 주위를 둘러봐. I like this! 차고 넘칠걸.
음식점, 편의점, 프랜차이즈 빵집, 치킨집, 카페까지 민생회복 소비 쿠폰 I like this. 지금 바로 신청해 예.
마지막 네 번째 레슨은
행정안전부 홈페이지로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어예. 여러분들이 받으면 쓰고 싶은 곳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